안녕하세요. 콤장티비의 이수경입니다. 지금 시간 주제는요, 초등 아이들 공부 습관 잡는 방법이라고 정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십구로요, 모든 생활이 다 정지가 됐습니다. 우리 아이들 학교도 예, 개학이 삼 주 후로 연기가 되면서 삼월 이십삼일이 개학이고 입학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계속 집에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길게는 보통 이제 봄방학이 따로 없이 겨울방학과 봄방학이 연결된 데는 십이월 말부터나 일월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아이들이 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십구가 생기기 전에는 그래도 학원도 다니고 뭐 하면서 활동을 그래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활동이 정지되면서 외부에서 움직여지는 그러한 다양한 그런 활동들도 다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학원도 지금 거의 휴교령이 지금 그 내려져서 학원을 운영하지 않는 곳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강제성을 띠지는 않기 때문에 어, 꼭 뭐 휴교해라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예, 교육청에서 이제 그거를 계속 예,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예, 전혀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도 불안하니까 많이 안 보내시려고 하시고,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이십사 시간 집에만 있어요. 그러니까 뭐 굳이 학원이 아니더라도 외부에서 하는 활동 자체가 다 아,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아이들을 제대로 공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너무 좋은 기회일 수 있다. 그러니까 전화위복의 기회로 저는 삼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공부는 혼자 스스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이 학원에 거의 백 퍼센트 의지를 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학원 가서 어, 진도 빼고 <laughs> 이러한 식의 학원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면서 아이들의 머릿속에는 공부는 집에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도서관 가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학원 가서 한다라는 게 아예 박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학원이 무조건 나쁘다, 학원을 보내지 말라라가 아니라 아이한테 제대로 된 공부 습관을 몸에 배이게 한 상태에서는 학원을 보내면 그 효과를 백 배, 이백 배 얻으실 수 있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학원에 의존해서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수동적으로 학원을 다니게 되면 공부 효율도 떨어지고 전혀 아이가 성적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철저하게 공부하는 패턴을 잡아주셔야 돼요. 습관을. 그러니까 우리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하루에 보통 한 1시간 정도 공부하는 시간이 확보가 돼야 되고요. 초등학교 중학년, 삼, 사 학년 같은 경우는 두 시간 정도는 아이가 혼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정도 되면은 스스로 혼자서 세 시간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와, 그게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 만약에 이게 어렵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중학년 정도 됐을 때는 한 시간 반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되고요. 초등학교 고학년, 오, 육 학년 정도 돼서는 두 시간은 무조건 혼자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런 힘이 있지 않고서는 아무리 사교육을 시키고 학원을 보내도 효과가 없다라는 거. 이 공부 습관은요, 가장 중요한 게 어, 사춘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공부 습관이 되어 있는 아이들은요, 그래도 공부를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춘기가 맞이한 <laughs> 아이들은 또 더더군다나 중학교 올라가면은 자유학년제다라서 시험이 계속 없어요. 육 학년까지는 시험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중학교 일 학년까지도 시험이 없거든요. 그러다 중학교 이 학년이 딱 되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본격적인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런데 초등학교 저학년, 중학년 때 독서 습관과 공부 습관을 몸에 배이게 해놓는다면은 아이들이 사춘기가 와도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형식적으로 공부하지 않아요. 그냥 어, 이거를 습관적으로 하게 돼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습관은 초등학교 중학년까지는 꼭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요즘 사춘기는 오 학년, 육 학년이면 이미 사춘기에 접어듭니다. 그리고 육 학년이면은요, 초등학교 이렇게 보더라도 얘네들은 초등학교 <laughs> 아이들이 아니고요. 뭐 신체적인 변화, 정신적인 변화가 이미 이제 사춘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부모와의 이런 거리가 좀 생기고 그러면서 중학교를 맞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요때까지 좀 바짝 긴장하시고 아이들 습관 형성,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가 이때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습관 형성을 해놓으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초등학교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 어떻게 습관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 습관이라는 건 뭐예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매일같이 했을 때 우리는 습관이라는 게 생겨요. 그런데 학원을 봅시다. 학원은 매일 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간다고 하더라도 과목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일정한 장소가 아니잖아요. 학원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초등학교 중학년까지는 매일매일 일정한 곳을 갈 수 있는 공부방을 도려 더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일정한 시간에 가서 책 보고 일정한 시간에 가서 내가 매일 해야 되는 국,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아, 이, 이 공부를 매일매일 학교 공부 준해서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곳에서 아이들이 일정한 시간이 노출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집에서 하면 좋지만 집에서 안 된다라면 가장 가까운 공부방이라는 곳을 활용을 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공부에 대해서 습관이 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습관이라는 거는요, 매일매일 반복했을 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어쩌다 한다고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학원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뭐, 뭐 영어 그러면은 주 이 회, 주 삼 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영어 수학은 주 이 회, 주 삼 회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영어 학원, 수학 학원 다 따르다, 그러니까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영어 수학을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시기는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전 이때부터라고 봐요. 그 전에는 공부에 대해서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올바른 습관 형성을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습관에 대해서는 매번 많이 말씀드리는 게 유아 시기에는 생활 습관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네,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초등학교 저학년, 일, 이 학년 때는 정말 제일 중요한 게 독서 습관입니다. 독서 습관을 몸에 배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매일같이 책을 보게끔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학교 도서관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이때 이제 사회 과목, 그러니까 사회, 과학, 영어, 뭐 도덕 다양한 과목이 확장이 돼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 습관은 삼 학년, 사 학년 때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이게 단단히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 누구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스스로 공부 계획을 세우고 매일매일 조금씩 할 수 있게끔 뭐 중심으로 예습 복습이죠. 학교 공부 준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막 선행이라는 거 이런 거 어릴 적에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학교가 즐거워야 되거든요. 학교가 즐거우려면 뭐예요? 지금 학교에서 공부하는 게 재밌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함께하는 친구들이 좋아야 되고 선생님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년까지 우리 부모님들은 무엇을 신경 써줘야 되냐? 아이들이 학교 생활이 즐거워야 되는 걸 계속적으로 체크하시고 그걸 관찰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 여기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공부를 멀어, 그러니까 공부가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너무나 중요한 시기다. 왜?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일, 이 학년 때는 독서 습관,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는 공부 습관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는데 이때는 양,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해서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 하는 게 중요해요. 일정한 양을 일정한 시간에 매일같이 다 할 수 있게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책은 이 시간에는 꼭 해야 돼서 삼십 분 독서라든지 한 시간 독서를 온 가족이 정해진 시간에 꼭 하시는 거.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이러한 이제 과목으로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뭐 아이들이 특히나 이제 영어, 수학에 대해서 이제 초등학교 때 시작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를 신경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뭐 해야 되냐면 수학 같은 경우는 연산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이십 분, 삼십 분은 연산을 할 수 있게끔. 그건 누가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산 푸는 문제집을 하나 정하셔서 그거를 일정한 시간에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영어 같은 경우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 가장 좋은 영어 공부는요, 애니메이션이 됐든 이러한 영화를 자막이나 더빙 없이 매일매일 봐주게 해주세요. 몇 번? 백 번. 예, 백 번 보게 해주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그 대사를 읊게 되거든요. 이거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하루 영화 한 편 보고 그다음에 하루 연산 삼십 분, 사십 분 해요. 어, 그리고 또 뭐예요? 예, 독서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부터 스스로 뭔가를 하는 게 두 시간 내지 세 시간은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남은 잉여 시간들을 뭐 이제 다른 활동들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 그래서 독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독서에 초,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이 돼서는 이제 교과 과목에 힘을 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일, 이 학년 때 독서가 됐기 때문에 다, 응, 당연히 삼, 사 학년 때 유지는 가능하겠죠. 습관이라는 건 뭐예요? 안 하면 어렵고 안 하면 힘든 거니까. 그래서 지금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뒹굴뒹굴해서 속 터져서 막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많은 부모님들이 저한테 전화도 와요. 어떻게 공부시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학원도 안 가고 집에만 저러고 있는데 어디 나가지도 못하겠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매일매일 조금씩 양을 정해서 플래너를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정말 너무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삼 주 정도만 꾸준히 해도 기본적으로 습관까지는 안 되더라도 습관의 씨앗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당장, 또 내일이 또 바로 토요일이잖아요. 바로 진행하십시오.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아이가 책상에 앉아 있는 것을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는데요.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